자, 어바웃 우리동네 오늘은 힐링의 아이콘이라고 <laughs> 표현이 돼 있어요.
네.
양성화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다 말해드려!
말해드려.
힐링의 아이콘 힐링 전도사, 여러분의 마음에 힐링을 얻고 싶으신가요?
말해드리오.
양힐링과 함께 하시죠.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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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힐링 양성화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뭐 3주 연속 박학다식, 재기발랄, 이제 힐링의 아이콘까지 등장을
네.
네.
했는데 좋은 건 혼자 다 가져가시네요.
다음 주에는 뭐가 나오게 될지 <laughs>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대가 돼요, 이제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우선 오늘 힐링의 아이콘인 만큼 어떤 힐링 방법 가지고 오셨나요?
네. 일단은 우리가 가을 아니겠습니까? 가을 하게 되면 여행 떠나기 참 좋은 계절이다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또 힐링하게 되면 또 우리가 가을 여행하게 되면 또 힐링이 얻어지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여행을 한번 떠나보자니 주변에 어느 곳 둘러봐도 코로나19 때문에 갈 수 있는 곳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한적한 곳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두 분 혹시라도 섬 여행 가보신 적이 혹시 있습니까?
섬 여행은 뭐 제주도밖에 사실은.
네.
쉽게 가게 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니까요.
그죠?
우리 지역 섬은 별로 못 가봤어요.
네.
우리 지역 내에도 365개의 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섬 여행을 거의 안 해봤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사실 힐링을 얻기 위해서 한적한 곳 찾는 분들에게는 섬 여행만큼 좋은 곳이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첫 소식, 섬 여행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괜찮은 소식인데요.
네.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일단 비용은 없고요.
어?
미션은 있습니다.
진짜요?
네,
비용이 없다고요?
미션이 있다고요?
비용은 없어요. 미션이 있어요.
미션이 있어 궁금한데 뭔데요, 뭔데요? <laughs>
아, 이거 돈 얘기 나오니까 무지하게 눈이 동그래지는데 <laughs> 전라남도 가고 싶은 섬, 얼마나 많은 섬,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섬이 많기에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이 됐겠습니까?
뭔데요? 얼른 말해주세요. <laughs>
그중에 6개의 섬에서 일주일 동안 무료로 살아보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오,
오,
하는데, 뭐 최근에
오,
괜찮네요.
우리가 어딘가를 가서 어디에서 한 달 살기 뭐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데 섬에서 일주일 동안 무료로 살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름하여 전라남도 섬마을 여행입니다.
맞아요.
숙박비 무료고요. 그리고 섬마을 밥상도 무료입니다.
진짜요?
오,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시간만 내시면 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이게 말이 되나요?
아니 보통 일주일 살기, 뭐 한 달 살기 하면 그것도 돈이 들거든요.
말이 되죠? 네. 그렇죠.
그럼요.
근데 다 무료로 숙식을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 이거 휴가라도 내서 가야 되는 거
네.
저 일주일 휴가 냅니다.
아닌가.
아, 지금 갑자기 휴가를 지금, 예, <laughs> 갑자기 휴가 내네요.
<laughs> 네.
네.
이게 사실 미션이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미션을 꼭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미션이 상당히 애교 수준이기 때문에
그게 어려우니까 이게 일주일 동안 무료 아닐까요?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간단한 거예요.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일단은 여수 낭도 가시게 되면 이곳에 주제가 있습니다. 낭도의 주제는 캠핑으로 즐기는 섬 여행이거든요. 우리가 캠핑 가거나 하게 되면 영상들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같이 낭도에서 여행하시면서 영상을 한 편을 찍으시면 돼.
그럼요.
그러면 미션 성공.
아니, 그냥 영상을 찍어서 제작을 하면 된다는 거죠?
아, 잘 찍든 못 찍든 영상만.
이게 미션 끝이에요?
그렇죠. 끝이에요.
캠핑 가고 영상 찍는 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죠.
사실 우리가 캠핑 아니더라도 어딘가 여행 떠나거나 나 홀로 어디를 뭐 걸어 다니더라도 요즘에 영상들 많이 찍으시고 송윤 아나운서 영상 너무 많이 찍으셔가지고 <laughs>
저장 용량이 지금 부족해요, 지금.
그래서 같이 잘 안 다니잖아요, 저는.
네.
그러니까 개인 SNS에 자꾸 영상을 올린다고 지금 영상 그만 올리라고.
<laughs>
근데 문자로 드린 말씀이지만 그만큼 우리가 최근에 영상들 많이 찍으시기 때문에 섬마을하면서 영상 찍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럼요.
네.
좀 그리고 또 하나 더 예를 들어보자면 고흥 연홍도, 여기 예술의 섬 아니겠습니까?
네.
주제가 그림과 예술이 있는 섬 여행이거든요. 이곳에 가셔서는 여행 중에 작품을 만들어서 전시하는 게 미션입니다.
요거는 좀 쉬울 것 같은데, 근데 작품들이 보니까 대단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어떤 작품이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게요.
작품이라고 해서 뭔가 막 조각을 한다거나 <laughs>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제 뭔가 좀 하나의 작품이 될 수 있는 거, 어린 아이들이 만들어낸 것도 우리가 작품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작품이라고 해서 뭐 엄청난 거창한 것보다는 무언가 여러분들이 여행하면서 느끼시는 것들을 작품화 시키시게 되면 그 하나가 또 전시가 되면서 연홍도의 또 아름다움이 또 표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미션이라고 하니까 미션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요. 각 섬마다 미션이 다른 거죠, 그러면은?
그러게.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내가 그러니까 좋아하는 주제나 좀 관심 있는 섬이 있으면 그
오호.
네.
섬과 주제를 좀 골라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미션을 수행하면 일주일 동안 숙식이 무료다.
끝.
그렇죠.
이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역시 이용선 아나운서네요. 깔끔해. <laughs> 정리 아주 잘 됐어.
<laughs> 깔끔한 정리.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소개해드리면서도 저부터 손들고 들어가고 싶었지만 여러분들이니까 속이나 하세요. 다른 데는 안 알려줘요. 우리 어바웃 우리동네 가족분들이기 때문에 요건 제가 알려드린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여행 기간은 9월부터 12월 중에 일주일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한 섬당 모집 인원이 6명입니다. 그러니까 6명을 모집해서 섬을 이렇게 신청을 하시게 되면 원하는 기간에 갈 수가 있고요.
네.
단 한 두 분, 세 분 정도가 신청하시게 된다고 하면 일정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상의를 좀 하셔야 된다는 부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겠어요.
네, 우선 6명을 모아야 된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야겠네요.
네.
같이 가고 세 분 여기 <laughs> 계신 분들 좀 모아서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가고 싶으세요?
네.
저는 좋다고 말 안 했어요.
<laughs> 일단 들어볼게요. 어디 가고 싶으세요?
저는 말하지 않을게요.
빨리 말해주세요.
<laughs> 아, 그래요?
빨리 신청하게.
아, 한두 군데가 아니어가지고.
네.
아니 근데 6개의 섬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디 어디가 또 있어요?
예. 아주 소개해 드릴게요. 여수의 낭도, 손죽도 일단 포함이 됩니다.
손죽도.
예, 낭도는 전에 제가 소개해 드렸고 손죽도도 정말 유명한 섬이지 않습니까?
네.
낭도, 손죽도, 그리고 고흥의 연홍도.
맞아요.
야, 정말 아름다운 예술이 정말 살아있는 연홍도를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예술의 섬. 네.
이어서 완도의 소안도가 있습니다. 음악이 있는 섬 여행이기 때문에 완도 소안도에서는 음악이 있는 섬 여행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무안탄도, 정말 그 무안탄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섬 모양이 되게 좀 독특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요.
무안탄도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신안 기점소악도인데 순례자의 섬, 12개 예배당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순례자의 섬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보신다면 다양한 여러 가지 섬들이 있는 것만큼 오늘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린 6개의 섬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매력이 다 다릅니다.
오.
그래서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섬을 한번 선택하셔가지고 가시게 된다면 그 섬에 대한 매력도 얻을 수가 있고 여러분이 꼭 찾고자 하는 그 힐링도 아마 이 섬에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단은 지금 밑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오네.
힐링의 아이콘 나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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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네요. 예.
오.
이곳으로 전화하시게 되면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나온 전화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꼭 신청하셔서 6분만 모으면 됩니다. 6분 모은 게 더 어려우려나?
일정을 잘 맞춰서 6분 모아서
<laughs> 네.
그러니까요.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좋은 기회니까 마음 맞는 분들 꼭 찾아보셔서 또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힐링의 아이콘 다워요. 첫 번째 소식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힐링이었어요.
예.
힐링이었죠.
네.
네.
다음 소식은 또 어떤 이야기인가요?
다음 소식. 두 분은 부모님의 사진을 좀 많이 찍어 보시나요? 어떻습니까? 부모님 사진.
부모님 사진 찍으려고
집에 있는 강아지
부모님 사진.
하면은 강아지 사진을 확실히 많이 찍기는 하고, 일단 부모님이 사진 찍는 걸 이제는 좀 약간
사진을 더 많이 찍지 않나요? <laughs> 아, 네네.
보통 같이 가족들끼리 셀카 같은 거는 많이 찍는데
꺼려하시고.
네.
부모님 단독으로만 뭐 부모님끼리 두 분도 잘 안 서시려고 그러니까
네. 네.
맞아요.
아.
그건 좀 많이 안 해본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많이 안 찍어드린 것 같아요.
진짜 그 이제 자녀를 둔 모든 분들께서는 아마 공감하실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녀의 사진을 많이 찍지만 내 부모님의 사진을 언제 찍어봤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저 역시도 아마 부모님의 사진 찍어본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고, 나이가 하나 둘 또 늘어가면서 부모님이 본인의 얼굴에 사진 찍히시는 걸 또 좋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결혼하면 더 그렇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안 찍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러더라도 찍었어야 되는데 란 죄송한 마음에 준비해봤습니다.
맞아요.
광양 시민 여러분들은 좀 주목하셔야 될 소식인데요.
네.
사랑하는 부모님에 대한 추억을 사진으로 고이고이 간직할 수 있는 사진 공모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 좋다. 그러니까 가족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오.
네.
부모님 사진만 찍어라
부모님.
그렇습니다.
이거네요.
이름하여 부모님 전상서인데요. 일상생활 중에 자연스러운 포즈를 사진으로 남기시면 되는데, 예전 우리가 뭐 사진하게 되면은 해가지고 자, 턱 당기세요. 안경 올리시고 예. 이런 <laughs> 사진 말고 자연스러운 부모님의 사진인데요.
네.
일상 속에 있는 뭐 밭에서 고추를 따는 모습도 괜찮고, 그리고 설거지하는 모습, 요리하는 모습, 일상생활 안에서 뭐 짐을 두고 걸어가는 부모님의 모습도 좋을 수 있고요. 어떤 모습이든 간에 일상 속에 있는 사진을 찍으시게 된다고 하면 이곳에 함께 여러분들을 사진 공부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좋은 기회인 게 다음 주면 또 추석이라서 부모님을 또
네.
맞아요.
뵈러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때 뵙게 되면은 사진을 잊지 말고 좀 잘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명절이 끝나고 난 9월 27일 월요일까지가 공모 기간입니다.
아, 넉넉하네요.
예,
오호.
예.
넉넉합니다. 한 가구당 3작품씩 출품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이메일로 사진에 대한 설명을 남겨주시면 되는 부분인데, 그중에 3가족을 선정을 해가지고 가족사진 촬영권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오.
오.
그중에 또 30가족을 선정해서 문화상품권 10,000원을 전달한다고 하니까 이 역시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최대 200점까지 광양 예술창고에 전시가 된다고 합니다. 전시할 때는 액자에 멋지게 담아서 전시하게 되는데, 전시가 끝난 이후에는 액자에 담은 그 사진은 또 무료로 여러분께 다시 또 돌려드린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추억 남길 수 있고 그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모습, 그 부모님의 모습을 액자에 담을 수 있는 좋은 기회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꼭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부모님 전상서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
근데 요즘에 액자값도 진짜 비싸더라고요.
네.
사진 찍는 것도
비싸죠? 네.
맞아요.
비싸고 뭐 금액도 금액인데 부모님 사진을 또 따로 인화해서 액자를 만든다라는 것도 생각해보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아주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부모님 전상서 많이 또 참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라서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한다는 분들이 이번 명절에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전에 찍어놓은 사진도 괜찮다고 하니까 날짜에 상관없으니까 전에 부모님의 모습을 찍어놓은 게 있다고 하면 그것도 괜찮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지금 얼른 그 카메라 앨범을 뒤져서 부모님 사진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